안녕하세요. 부동산 메카TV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남해군 미조면에 위치한 바닷가 주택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해 미조면 송정리에 위치한 우리 주택은 대지 61평과 전 75평으로 구성된 총 136평의 토지에 아기자기하게 지어진 건평 25.5평의 1층 단독주택입니다. 잔디가 예쁘게 깔린 꽤 넓은 잔디마당에는 귀여운 강아지가 지키고 있습니다. 건축물 대장상으론 95년 8월이 사용 승인일이지만 3, 4년 전에 샤시까지 올 리모델링 하셔서 손댈 곳 없는 그대로 입주 가능한 주택입니다. 집 앞까지 아스팔트로 도로 포장이 잘 되어 있고 집 옆으로는 주차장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집 앞까지 오는 도로 외에 걸어서 바다 앞까지 갈 수 있는 길이 집 아래로 있어서 도보로 2분이면 미니 해변에 닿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서는 현관 앞 마당에서 본 조망입니다. 현관 마당을 지나쳐 쭉 들어가면 잔디마당이 있습니다. 잔디마당이 꽤 넓어요. 우리 주택은 삼천포 창선 방향에서 출발하시면 차량 약 30분 소요, 부산, 창원, 진주 방면에서 오시면 이 방향으로 오시게 됩니다. 그리고 하동, 순천 방면에서 오신다면 남해읍을 지나 삼동면을 지나쳐 미조면으로 오시게 됩니다. 우리 주택이 위치한 곳에서 북쪽으로 차량 10분 거리에는 남해의 유명 관광지인 독일마을과 원예예술촌, 많은 맛집들이 있고요. 남쪽으로 차량 10분 거리에는 상주해수욕장, 송정해수욕장, 설리해수욕장, 몽돌해수욕장 및 미조항과 면소재지가 있습니다.
이 주택은 저의 전속 물건이며 사유지이므로 무단 방문을 금지합니다. 방문을 원하시면 미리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내비게이션을 켜고 남해 동부대로를 따라오시면 노구마을 석간판이 보입니다. 아스팔트 길을 따라 쭉 내려가시다 보면 우리 주택이 보여요. 그리고 주차를 하면 보이는 하얀 벽돌집이 바로 오늘의 집입니다. 거실의 큰 창 샤시를 보니 리모델링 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보였고 그레이톤의 현관이 멋스러웠습니다. 거실에서 보이는 탁 트인 view가 마음에 듭니다. 방은 3개이고 마당이 보이는 주방의 큰 창이 좋았습니다. 참고용 토지 경계와 기본 정보 확인합니다. 토지 기본 정보입니다. 지목 전 75평, 대지 61평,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 가축사육 제한구역입니다. 건축물 정보입니다. 건축면적 25.5평, 1층 주택으로 벽돌 구조입니다. 사용승인일 1995년 8월이고 방 셋, 거실, 욕실, 주방, 잔디마당이 있습니다. 매매가 확인합니다. 매매가 3억 2천만 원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